아, 근데 이제 나성님이 근데 차가 개멋있는 게 뒤에 초보 운전이라고 그거 적어놨더라고. 되게 멋있어, 그지? BMW인데 초보 운전. 그래서 개멋있어. 아, 근데 내가 장난 한번 쳤는데 그 나인지 아시려나? 이제 인사하고 다 각자 이제 인사하고 지하 주차장에서 인사하고 이제 갔어. 근데 아직 그 나성님이 그 BMW 뒤에 초보 운전도 되게 기억해놨어. 의왕 초보 운전인가? 뭐 이렇게 했는데 이제 네이버 본사에서 지하 주차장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. 조금 꼬불꼬불 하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초보 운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꼬불꼬불한 주차장 그 올라가는 거가 좀 힘들긴 해.
새로운 미션 도착. 비행기 타고 방음부스 들어가기. 상금 만채집.
그래서 되게 천천히 올라가더라고. 난 바로 내가 딱 뒤에 있었어. 근데 이제 다 인사 나누고 갔을 때야. 인사 나누고 갔는데 거기서 멈춰서 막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이제 난지 몰랐을 거야. 이제 뒤에 차가 이제 대기하고 있다는 걸 봤는데 그게 내 차인지 몰랐을 거야. 그래서 비상 깜빡이를 켜더라고. 그 있잖아. 알잖아, 그지? 그래서 자기가 너무 이제 좀 이렇게 버벅대는지 비상 깜빡이를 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아무도 없었어요. 그 이렇게 꼬불꼬불. 그래서 장난을 한번 쳐볼까 해가지고 내가 <laughs> 쌍라이트를 깜빡깜빡깜빡. <laughs> 난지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깜빡깜빡 그래서 <laughs> 쌍라이트로 깜빡깜빡. <laughs> 아마 나성님 나인지 몰랐을 거야, 그거. 아, 이게 난지 알았을까? 아, 나인지 표시하려고. 이렇게 빵한 게 아니고 잠깐 깜빡깜빡깜빡. 깜빡깜빡깜빡깜빡. 깜빡깜빡깜빡. 아이, 마 거기 멈춰서 도로에서 그런 게 아니고 임마. 차가 우리 둘밖에 없을 때 그 꼬불꼬불한 그 네이버 주차장에 그 밤 10시 돼가지고 다들 집에 가셨는데 카페 끝나고 도로가 아니고 꼬불꼬불 거기 있잖아. 거기 임마 꼬불꼬불. 잠깐 그 몇 번. 왜냐면은 나인지 모르는 것 같아서 괜찮다는 표시. 잠깐. 그래 거기 그 공간에 차가 우리 둘밖에 없었다니까. 꼬불꼬불이. 알잖아. 그 지하철장 이렇게 꼬불꼬불 여기서 이렇게 하길래 비상 깜빡이로 미안한 표시 되길래 여기서 그냥 우리 둘밖에 없었다니까. 둘밖에 없었어. 아무도 없었어.
춘천하루역에서 있었던 일을 아는 사람들.
그래서 깜빡 잠깐 따다다닥 따다다닥 한 번 했지. 그 둘이서 그냥 한 거지. 내가 무슨 운전 중에 그러겠냐, 위험하게. 도로에서
모르는 차였으면 할 길을 모르면 성질 부리면서 잘 나가던 차였어야 이랬을 텐데.
얼마나 무섭게, 뭐 얼마나 무서워, 얼마나 내가 이제 난 줄 알아, 난 줄 아셨을 거야.